이런 카페는 진짜 오랜만이지 않아?
음.
대관을 해봤어요.
음. 너무 맛있는데? 음, 나 컵이랑 세트야. 이거 봐.
이제까지 이 년 동안 찍었던 영상 중에 가장 인기가 많았던 영상이 반지 영상이었거든요.
맞아.
이번에는 이 년 만에 돌아온 반지 이 탄.
이 년이나 됐나, 그게?
나는 솔직히 아크로밧하고 반지 콜라보도 많이 하고 직접 만들기도 하고 해가지고 많은 반지를 사진 않았어.
음. 그치? 맨날 맨날 차고 다니잖아, 근데 우리는 반지를.
응, 응, 어,
그때에 비해서 새로운 반지를 많이 안 샀네, 이런 생각이 들었어. 정말 그래서 그런가 봐. 만든 것도 있고, 아크로밧 반지도 너무 잘 끼고.
응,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니는 많이 샀어요. 제가 봤을 때.
그랬나?
어.
아니야, 별로 없는 것 같아. 요즘엔 약간 여러 반지를 맨날 맨날 바꿔 낀다기보다는 진짜 손에 잘 가는 반지 몇 개를 주구장창 끼는 것 같아.
응.
그 중에 하나가 이 실버 반지인데요. 저희가 평소에도 실버 반지 진짜 좋아해서 만들기까지 했잖아.
음.
또 이런 예쁜 실버 반지를 찾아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거 에스실이야?
볼드? 응, 너무 예쁘지?
연예인들도 되게 많이 차고, 그치?
어, 쉐입이 너무 예쁘고 심플하지만 어, 저 반지 어디 거지?
음.
이런 느낌이 나는 그런 반지인 것 같아.
이게 골드도 있는 걸로 알고.
골드도 있어요. 옵션이 골드랑 실버.
이게 뭐야?
반지를 하나 더 샀는데 이거 되게 재밌잖아?
우와.
<laughs> 이 반지가 두 개가 이렇게 엮여져 있어요.
오.
그래서 이미 레이어, 레이어, 레이어디, 아, 뭐야. 이미 <laughs> 레이어드가 되어 있는 거야. 막 아침에 주섬주섬 챙기기 바쁠 때 얘 하나만 들고 나오면은 이렇게 멋진 두 개의 링이 탄생합니다.
음. 음.
이렇게 두 개 껴도 되게 멋있지?
음.
같은 브랜드에서 사서 그런지 골드 실버를 이렇게 매치해도 멋있더라고요.
두 개 반지를 그냥 묶어놓은 게 아니라 이게 엮일 수 있도록
막 판판하게 퍼즐 맞추듯이 두 개가 겹쳐져. <laughs> 그렇게 <laughs>
막 쉽지 않네. 아, 이렇게 멋있네요.
네. <laughs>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얘는 이거 어디 건지 알겠어?
와우.
아니? 이거 넘버링 거야.
아, 진짜?
음.
뭐 넘버링은 되게 동글동글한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지난 시즌 컬렉션이었던 것 같고요. 원래는 이 디자인의 반지를 여러 개 사서 이렇게 스탁 링처럼 여러 개 끼는 반지라서 되게 디자인이 특이해.
음.
여기가 판판해.
우와.
그래서 여러 개를 겹쳐 끼면은 그냥 이렇게 탑 쌓듯이 쌓아지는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음.
처음엔 그래서 레이어링용으로 여러 개를 살까 했는데 내가 볼드한 링이 이미 많잖아.
음. 음.
그래서 그냥 하나만 사서 꼈는데 디자인 자체가 워낙 독특해서 굉장히 잘 끼고 다녔어요. 구만 원? 나는 큐빅 박힌 거라서 십일만 원? 또 한 부분에만 큐빅이 박혀 있어서 이게 너무 반짝거리지 않고 살짝살짝 반짝거리는 게 되게 예쁘더라고. 가운데 손가락. 이렇게.
음. 이 반짝이가 박혀 있어가지고 실버링이랑 끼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
음. 실버랑 골드랑 같이 스택해서 끼기로 하더라고.
음.
그게 단 것 같아.
반지가?
응.
거짓말하지 마.
아, 근데 아니야. 마음 아픈 반지들이 두 개가 있어. 제가 젬앤페블스 그때 이 년 전에도 소개해드렸잖아요.
응. 응.
여기서 반지를 내가 안 샀을 리가 없잖아. 근데 잊어버렸어.
진짜?
응. <laughs> 아, 나 정말 가격대도 여기가 그렇게 싸지 않아.
어머, 이거 이쁘다.
이 반지를 샀었는데 리듬 컬렉션? 잊어버렸어요. 십구만 팔천 원. 엄청 아깝지. 근데 더 충격적인 건 뭔지 알아? 그거랑 레이어링을 해서 끼고 다니던 반지가 있는데 그걸 같이 잊어버렸어.
응. 어머, 이거 멋있었는데.
이거 얼만지 알아? 사십오만 원이야. 무슨 날 잃어버렸는지도 모르겠는데 그날 하루 거의 칠십만 원을 잃어.
응.
제가 진짜 아끼던 반지였거든요. 두 개 다. 근데 또 사려고 하니까 이거는 이제 제작도 안 되고 눈물을 흘린 그런 반지가 두 개 있습니다.
디올 반지 있지 않았어?
아, 위.
응.
그거는 안 가져왔어.
<laughs>
어, 잘 안 보이는데요, 이 반지입니다. 근데 이거는 내가 왜 안 가져왔냐면 묶어서 이걸 나중에 따로 한번 찍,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안 가져온 것 같아.
응. 아. 응.
디올에서 저희가 패션 주얼리를 좋아해서 둘 다 막 엄청 많이 사서 보여드렸었잖아요.
응. 응.
근데 지금 또 하이 주얼리에 빠져서 그 디올에서 나오는 하이엔드 주얼리를 산 게 몇 개가 있어요. 바로 이 반지입니다. 그냥 되게 심플해요. 이게 가격이 백오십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다이아가 숨어있어. 여기 위, 위에 여기 있다고. 그리고 반지 하나 더 있어. 펜디에서 산 반지입니다. 얘는 사십만 원?
어, 얘 가격대가 좀 있네.
응. 잘 끼게 되더라고. 그냥 누가 봐도 펜디 반지.
음.
그래서 저의 반지는 아쉽게도 <laughs> 이게 끝이네요.
<laughs> 언니가 기억하는 한에서. 근데 저는 사실 아크로밧 반지만 해도 우리가 지금 몇 시즌을 하면서 그거를 맨날 맨날 끼게 됐어요. 최근에 많이 끼는 거를 몇 개 가져왔거든요.
데일리로 끼기 엄청 좋아요.
음, 이런 꼬임 있는 반지 저희가 했었는데 이거는 엄지에 끼면 딱이어서 이것도 진짜 많이 끼고, 요런 게 또 이렇게 레이어드 해서 끼기도 예쁘고, 그리고 요것도 되게 특이하잖아요?
음. 음.
저희가 디올 주얼리를 많이 사는 편이잖아요. 아크로밧 반지들이랑 색깔이 되게 비슷해.
빈티지 골드색.
어, 매치하기가 되게 좋더라고, 색깔이.
음. 음.
이거 데일리로 끼는 링이고 제가 한번 <laughs> 회사 화장실에서 잃어버려가지고
음. 어, 제가 주워서 가질라 그랬는데 주인한테 돌려줬어요.
제가 최근에 디올 링을 하나 더 샀어요. 제가 최근에 이 돌 원석이 들어간 이런 디자인의 반지에 좀 빠졌는지 엄청 눈여겨봤었는데 디올에도 이런 게 나왔더라고요.
음.
에프더블유에도 여기 앞에 D 이 로고가 박힌 다른 컬러로 원석 반지가 나왔더라고요.
음.
이거 되게 예쁘지?
음.
파란색이 너무 갖고 싶어서 파란색을 샀어.
음.
이게 한 육십, 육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
육십만 원. 음.
얘도 미디움이고 얘도 미디움이거든요? 근데 얘는 여기가 되게 넓잖아.
음.
같은 미디움인데도 조금 타이트한 느낌이 들고요.
음.
얘는 여기가 이렇게 얇아요.
음.
그래서 좀 헐렁헐렁해. 여기 좀 돌아가도 얘는 이쁜 게 여기가 별이 박혀있는 것도 이쁘고 원석 박힌 반지인데도 많이 과하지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음. 음.
실버 반지를 제가 최근에 몇 개를 샀는데 그 브랜드? 인스타에서 보다가 성수동에 매장이 있길래 들어가서 봤었어요.
음.
제가 원석 <laughs> 빠져있었던 티가 나는 게 파란색 원석 반지를 샀고 뭐 검지나 중지 뭐 이런 데 끼면은 이쁠 링인데 저는 애기 링으로 끼고 싶어서 일부러 애기 사이즈로 주문을 했고 그래서 일 호예요.
어. 어.
일 호. 원석이 사실은 다른 데 낄 용으로 제작된 크기다 보니까 좀 되게 커요.
음.
근데 또 그냥 이런 멋이 있는 것 같아서 일하거나 할 때 계속 이렇게 부딪혀.
이게 실제로 스톤을 보면 더 오묘해요.
고급스럽죠.
안에 마블 같이 살짝 되게 멋있게 원석이 박혀있네요.
음.
나는 액기에도 안 맞는 것 같은데?
일 호여가지고 일 호 제작은 처음 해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처음 해봤었어? <laughs> 대박. 이거 예쁜 것 같아.
요거는, 음, 요거는 좀 특이해요. 삼백육십 도가 다 달라요.
울퉁불퉁한, 음, 투박한.
음, 좀 투박한 링? 사실 이거는 엄지에 끼고 싶어가지고 주문을 했는데 사이즈 주문이 좀 잘못됐는지 제가 엄지에 보통 십일 호?
음.
막 이 정도 끼는데 팔 호로 제작이 된 거야.
음.
어, 어떡하지? 하다가 여기 껴봤는데 너무 이뻐서 그냥 여기 끼고 다녔어. 내가 원하는 대로 울퉁불퉁한 면이 많이 보이게 할 수도 있고 안 보이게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끼면은.
음. 멋있어.
그리고 그 플로우에서 반지 클래스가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한번 링을 만들어봤는데 만들다 보니까 이런 디자인이 돼버렸는데 이건 제가 만들었어요.
오. 음.
되게 특이하죠?
이걸 어떻게 만들어, 근데?
<laughs> 왁스를 이렇게 막 갈아가지고 그 왁스로 이렇게 생긴 틀을 만든 다음에 그거를 이제 어, 부어서 만들어지면은 은을 또 조금 갈아가지고 요렇게 탄생이 되는 거더라고요.
음. 음. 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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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멋있다. 나만의 반지니까.
음, 요 조합으로도 많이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응. 오, 끼니까 더 멋있다.
너무 멋있네요. 우리가 제작했던 거.
음, 이거는 저희가 만들었던. 이거 너무 잘 끼고 다녀. 저희가 만든 반지들을 잠깐 이걸 판매를 했었는데 이 볼이 제일 인기가 많았었거든요.
음.
이 반지가 진짜 멋있어요.
음.
이것도 그렇고. 넌 이거 진짜 잘 끼고 다니잖아.
음. 맞아.
그치? 응.
약간 이렇게 굴곡이 져 있어요. 약지에 껴도 이쁘고 엄지에 끼면 더 이쁘고.
진짜 너무 멋있어요, 이 반지는. 저희가 마침 연말이기도 하고 소소하게 추첨을 해서 선물로 저희가 직접 제작한 반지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인스타로 이벤트를 해보려고 해요. 인스타 팔로우 해주시고 이 게시물에 댓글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릴게요. 나 이것도 있었네?
아, 판도라?
판도라. 그때부터 나 파란색 원석만 좋아했네?
이렇게 저희의 반지 특집이었습니다.
이번에 이제 아크로밧 겨울 컬렉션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음.
어, 모두에게 맞는 반지를 찾을 수 있을 정도로 저희가 많은 옵션을 준비했어요.
음, 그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안녕.